안녕하세요, 천수입니다. 노트북을 사면서 때론 이런 생각을 하기도 하죠. 살 때 좀 괜찮은 걸 사자. 그래서 오늘은 그 괜찮은 거, 바로 레노버 요가 슬림7 카본 13 ITL5 노트북이 되겠는데, 무슨 말이 필요했나요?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제품 구성으로는 메인 노트북, 사용설명서, 전원 어댑터 구성을 가지고 있네요. 생각보다 가볍다. 2세대 카본 파이버 채택의 내구성은 높이고 중량은 더 가볍게 만들어진 레노버 요가 슬림7 카본 13 ITL5 노트북이다 하겠는데요. 그 가벼움, 약 970g의 무게에 휴대성에도 즐거움을 보여준다 하겠네요. 33.7cm, 13.3형, 2560, 1600 QHD 플러스 디스플레이에 얇은 베젤, 거기에 300니트 밝기의 돌비 비전으로 최대 40배 더 밝은 하이라이트와 최대 10배 더 어두운 색 표현까지 생생함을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외부 포트를 보고 갈까요? 좌측부터 USB Type-C, Thunderbolt 4 2개 포트와 충전 유무를 알 수 있는 LED가 자리를, 우측으로는 전원 버튼, 마이크, 헤드폰 콤보잭, USB Type-C가 자리를, 하단으로는 발열 송풍구와 2W 스테레오 하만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인텔 11세대 타이거 레이크 i7 1165G7 CPU 탑재와 16기가 램, M.2 NVMe 1테라 저장 공간에 인텔 아이리스 Xe 그래픽까지 갖춘 레노버 요가 슬림7 카본 13 ITL5 노트북의 성능도 만나보고 가야겠죠. 벤치마크 툴로 만나본 점수는 시원시원한 성능? 우와, 부족함 없는 사용감을 보여줄 것 같은, 그래서 3D 마크 툴까지 돌려본 결과 외장하냐? 의심을 들게 만드는 성능을 보여준다 하겠네요. MIL Standard 810G 통과에 뛰어난 내구성, 낙하 충격 테스트, 진동 테스트, 고온 저온 테스트, 열 충격 테스트, 고도 테스트, 모래먼지 테스트, 습도 테스트, 동결 융해 테스트를 통과. 와, 그런 환경에서도 견뎌낼 수 있는 설계를 가진 레노버 요가 슬림7 카본 13 ITL5 노트북이 되겠네요. 또한 레노버 스마트 어시스트 탑재로 AI 기반 주의 감지며 레노버 Q 컨트롤, 모던 스탠바이, 제로 터치 로그인 등 요가 슬림7 카본 13 ITL5를 더욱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며, 거기에 몰입감을 올려주는 돌비 애트모스 사운드에 영화, 드라마 시청도 두 눈 두 귀가 즐거움을 누리게 만들어주겠으며, 52Wh 배터리 용량의 최대 15시간 사용, 거기에 충전도 빠른 퀵차지 지원으로 배터리 걱정 없는 사용까지 보여준다 하겠습니다. 그래서 넷플릭스 드라마 약 1시간 시청 후 배터리 잔량도 만나봤습니다.
참고로 100% 충전에 화면 밝기는 가장 밝게 와이파이 연결로 시청을 했네요. 어떻게 보셨나요? 가벼운 무게만큼이나 휴대에도 즐거움을 줄 것 같은, 더구나 시원시원한 퍼포먼스는 한 번 살 때 괜찮은 거 잘 샀네. 이게 바로 레노버 요가 슬림7 카본13 ITL5 노트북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멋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바이바이. 짠!